29,550원 구간에서 도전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이 구간을 막고 다시 반등이 오는 구간에서 네, 안녕하세요. 팩트를 체크해주는 남자 팩트남입니다. 자, 지금 이 종목 코나아이 저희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강조드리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아무래도 알고 넘어가셔야겠죠. 그러면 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 저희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힘든 거 아니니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 코나아이 이 종목 이제 이재명 대선 후보죠. 대선 후보 관련주로, 정책 관련주로서 아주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물려 계실 수도 있어요. 물려 계실 수도 있어서 아무래도 지금까지는 좀 하락 구간이 급하게 나오고 있는 편이라서 물려 계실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보는데, 저는 아직 제대로 출발 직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마무리된 종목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제가 전에 영상에 한번 다룬 적이 있어요. 전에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그 부분 좀 보여드리면서 가보면, 네, 영상 한번 보고 갈게요. 이 박스에서 어느 정도 물량을 가져오고 출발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2955, 2950 이때부터 33800 이때 분할로 준비를 하시는 걸 좀 강조드려요. 이때를 활용해서 타점을 잡아야 된다. 올라갈 때 잡는 게 아닌 소폭 조정 구간에서 차근차근 차근차근 담아가시면 되는 거고, 네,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29,550원 구간에서 이제 33800까지 분할로 담아가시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구간을 강조드린 이유가 손익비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사실상 29,550원 구간부터 33,800원 구간이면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 이 박스 구간만 담아주면 전고점까지 거의 손실 대비 수익이 3배 정도는 나오는 구간이 형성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손익비가 아주 좋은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최근 코나아이 이슈만 보더라도 사실 안 좋은 얘기 나왔어요. 이재명 테마주 45억 팔아치운 코나아이 대표라고 말이 나오고 있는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를 불러오기는 했어요. 그거는 저도 명확하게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분명히 강조드린 부분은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다. 주가를 올리는 건 결국 세력들이지 개인들이 아닙니다. 이쪽에서 투매가 나온 것 같은 경우에는 대주주 매도로 인해서 한번 물량이 빠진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물량이 빠졌을 때 거래량을 보시면 그 전에 올렸던 거래량보다도 적습니다. 하지만 종목이 마무리가 됐다고 하는 거래량 자체는 올릴 때 거래량의 4배에서 5배 정도가 터져줘야 돼요. 그래야지 세력들도 exit를 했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재료가 완벽하게 마무리되는 것 자체는 코나아이의 실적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대선이죠. 6월 3일이 대선입니다. 6월 3일이 대선이고 그 전에만 이 코나아이 종목은 마무리 시세가 나오는 걸 우리가 차익 실현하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 부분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추가적으로 내용 한번 살펴보고 가시면 지금 민주당 쪽에서도 지속적으로 뉴스 기사를 내면서 강조를 좀 드리고 있죠. 네, 민주당 정부 제출, 추경 신속히 심사, 지역화폐 등 증액해야, 이 부분이 계속적으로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지역화폐 관련된 내용들이 언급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핵심이죠. 네, 지역화폐 관련해서 증액해줘라 계속 강조 나오고 있고, 다음으로 진성준 의원이죠. 네, 민주당의 정책위원장인데 지역화폐 최소 1조 원 편성 이러면서 오늘이죠. 4월 24일 뉴스가 나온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장초에. 하지만 코나아이 지역화폐 관련주인데 오늘 왜 눌렸을까라고 질문 주시는 분들, 제가 영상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코나아이는 지금 뭐예요? 투자 경고를 지나 주의인 상태입니다. 투자 경고일 때는 어떤 사태가 발생한다? 100% 현금으로 주식을 매수를 해야 된다. 신용 미수 이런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시세를 끌어올릴 때 쓰는 그런 자금을 사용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는 조정을 주어서 어느 정도 현금으로 뺏어올 수 있는 물량들을 뺏어온 후에 다시금 크게 시세를 한 번에 만들어내는 순간이 온다는 거예요. 지금 지역화폐 관련된 내용들, 이슈들 꾸준히 나오고 있고, 지역화폐 이제 관련해서는 뭐가 대장이에요? 코나아이가 대장입니다. 이슈가 나올 때마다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고, 이 대주주가 45억을 매도했다 하더라도 결국적으로는 우리 주가를 본격적으로 끌어올리는 세력들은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종목을 지속적으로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다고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 제일 중요하게 이 코나아이 종목 관련해서 중요하게 체크해야 되는 건 뭐예요? 이슈죠. 이슈, 지역화폐 관련된 이슈들, 내용들 빠르게 빠르게 확인하셔야 되는데, 이 내용들을 어디서 말씀을 드리냐, 저희가 지금 거성투자연구소 100% 무료 소통방이라고 해서 하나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예시로 좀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시청자분들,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드렸던 대한제당이죠. 대한제당 보면 엄청난 강조를 드렸습니다. 언제부터? 4월 10일이죠.
25년 4월 10일부터 저희가 꾸준히 강조를 드린 건데, 이 대한제당 제가 차근차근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게 4월 10일, 4월 10일입니다. 네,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4월 10일 날 대한제당 대표적인 인플레이션 관련주 하면서 말씀드렸는데, 차트 보면서 한번 함께 가보면 우리 대한제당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4월 10일이면 이 구간입니다. 시가가 2,800원으로 시작을 했었어요. 시가가 2,800원. 그때 저희 소통방에서 언급을 드렸고요. 그래요. 2,960원에 말씀드렸다고 할게요. 네, 2,960원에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가 꾸준히 말씀을 드리면서 어디까지 안내를 드렸냐? 첫 번째로 4월 17일이죠. 4월 17일 이렇게 매도 신호 대한제당 익절 추천이라고 하면서 첫 번째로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날 4월 18일이죠. 다시 한번 급등 후 매도 추천 드렸던 대한제당 현 시점 1차 매수 유효해 보입니다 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렸죠. 보시게 되면 3,330원에 위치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대한제당 3,330원. 이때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마지막으로 매도 신호를 드린 게 언제예요? 네, 4월 21일, 4월 21일 월요일이죠. 대한제당 익절 코멘트, 네, 대한제당 익절 코멘트까지 드렸습니다. 그러면 4월 21일, 4월 21일 대한제당의 가격이 얼마였냐? 21일 대한제당 고가 3,955원이었어요. 대한제당 고가가 3,955원. 2차 매수 신호를 드리고 나서 3,300원대에 다시 한번 진입을 하고 3,300원대에 진입을 다시 하고 3,910원에 매도 신호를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한 종목 골라서 두 번이나 20% 이상의 수익을 두 번이나 실현하게끔 저희가 안내를 드렸어요. 저희 거성투자연구소 정보방에서는요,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 댓글에 고정 링크를 보시게 되면 저희 소통방 링크 나와 있습니다. 이 링크 통해서 입장하시면 되는 거고요. 저희가 뭐 금전 요구를 하지 않기 때문에 금전 요구 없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입장하시면 대한제당 같은 이런 급등 나는 종목들 저희가 무료로 안내 드리니까 오셔서 꼭 수익 빠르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다시 코나아이 한번 볼 건데, 네, 다시 들어가기 전에 우리 좋아요는 꼭 좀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코나아이는 이렇게 일정이 6월 3일까지 길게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희는 세력들이 뭐 투자 경고나 뭐 투자 주의 딱지를 달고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서 지켜봐야 되는 부분인 거고, 자, 팩트남이 보기에는 저희는 어느 정도 15분봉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지지와 저항을 통해서 채널을 좀 만들어 놓고 어디를 맞고 떨어졌는지, 그리고 반등하는 구간이 어디인지, 추가적으로 담아야 되는 구간이 어디인지 짐작을 할 수 있겠죠. 왜냐? 재료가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매수 타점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채널을 만들어서 계산을 좀 해보면 저희가 최초로 반등이 오려고 했던 구간에서부터 돌파를 시도를 했는데 시도해서 돌파를 하지 못하고 깨진 부분까지 만들어서 보게 된다고 했을 때 저희는 이렇게 물량을 가져가는 모습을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렇게 채널 안에서만 물량을 가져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구간에서 다시금 말씀드렸던 29,550원 구간 있죠. 29,550원 구간에서 도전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이 구간을 막고 다시 반등이 오는 구간에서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는 겁니다. 29,550원이죠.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어 주는 걸 기대하면 되는 거고, 저희는 어느 정도 투자 경고와 투자 주의 이 기간들에 대해서 구름대까지 박스로 조정을 준 후에 다시 올라타고 돌파하는 걸 수익 내고 나오는 거예요. 그 부분까지 생각을 해두시고 매매에 적용하시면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서 관점이 굉장히 쉬워지죠. 제가 말씀드렸던 29,550원 구간, 29,550원 구간에서 이 구간이 깨지게 된다고 했을 때, 그러면 저희는 미련 갖지 말고 털면 되는 거고요. 이거를 깨지 않고 지켜주면서 올라탔을 때 수익 실현을 강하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사실 제가 영상 속에서 이렇게 설명드리기 전에 저희 이제 거성투자연구소 텔레그램방 안에서 전부 다 안내를 드리고 대한제당 수익 냈던 것처럼 저희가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매매에 적용하시면 남들보다 빠르게 매매에 따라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간단하게 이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재명 대선 정책 관련주 코나아이 시세는 끝나지 않았다. 이게 팩트고요. 저희 주가를 올렸던 세력들의 물량들이 아직 빠져나가지 않았다. 이 정도로서 세력이 끝났다고 할 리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다시 확인해 보시면 기간 조정으로 하락을 해도 거래량은 소량으로 조정을 주고 있는 모습 눈으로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다시금 맞고 반등이 나올 때 거래량 크게 발생하면서 나왔던, 그리고 여기서 먹었던 물량들 전부 다 소환해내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내용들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확인하시면 되는 거고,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100% 무료로 제공되고 있는 것들이 뭐가 있는지 말씀드려보면, 네, 첫 번째로 장전 핵심 뉴스 전달 드리고 있는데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 우리 투자자분들 아무래도 미국장을 따라가는 게 우리나라 한국장이라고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장전에 핵심 뉴스들을 꼭 읽어봐야 되는 이유는 우리 회원분들이 들고 있는 이 종목들, 이거를 어떻게 해야 돼요? 대응을 해야겠죠. 하지만 시장이 안 좋아지는 상황일 때는 빠르게 대응을 하고 지금 수익 중인 그런 종목들은 어느 정도 수익을 실현을 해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미국에서 간밤에 일어났던 이슈들 매일 이 시간대 8시 반부터 9시 반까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로 급등주 정보들 안내를 좀 드리고 있어요. 우리 아무래도 한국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성격이 좀 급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방금방 올라가는 종목들을 좀 좋아해요. 그래서 저희 방에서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급등주 정보들 좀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는 장중에 계속 그냥 안내를 드려요. 왜냐하면은 슈팅이 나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약속을 하고 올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급등할 자리가 보이면 그때그때 이제 신호를 텔레그램 방 안에서 전달을 드리는 편입니다. 이 부분들은 장중에 계속 전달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세 번째로는 저희 종가 매수를 좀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당일에 이제 저희 영상 종목을 미리 좀 공유 드리면서 당일에 이제 선 제공을 해 드리면서 매일 2시 50분부터 3시 25분에 종가 매수할 종목 같은 경우도 안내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좋은 점은 다음 날에 빠르게 뭐가 나요? 수익이 날 수가 있죠. 다음 날에 빠르게 수익이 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우리 이제 전문가분들께서 이제 종가로 매수할 종목을 분봉 또는 이슈와 수급 이 3박자를 통해서 저희가 종가 매수할 종목을 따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저희가 매수한 종목에 대해서 매수한 이유를 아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전문가 리포트를 따로 공유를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 그게 어떤 방식으로 공유를 드리냐, 텔레그램 이제 안에 보시면 저희가 매수를 하고 이런 식으로 리포트 자료를 만들어서 좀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중요한 이슈들 다 모아놓고 한 번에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매수를 하신다고 하면 확실한 근거가 있어야 아무래도 수익 내실 때 혼란 없이 확실히 실현하실 수 있으시겠죠. 다섯 번째로 어떤 종목이든 간에 매도는 해야 합니다. 네, 매도는 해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텔레그램 안에서 매도 신호까지 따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 부분에서 따라가시면 뭐 머리 끝에서 팔 수는 없겠지만 아무래도 어깨에서는 충분히 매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텔레그램방 안에서 나오는 신호들만 잘 확인해 주시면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마지막으로 저희 대표 애널리스트 분께서 이제 주식 투자 강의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는 저희가 이제 따로 링크 통해서 문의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이제 주식 투자 강의 장소 따로 대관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라고 미리 영상에서 안내를 드리는 거고, 이 강의에서 다루는 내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투자 기법이나 따로 이제 단타에서 활용되는 차트 보는 방법이나 그런 부분들 활용하실 수 있게 저희가 따로 자료를 만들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네, 아무래도 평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느 정도 돈을 받고서 진행했던 이런 강의들이기 때문에 신청하신 분들은 확실히 메리트 있는 상황에서 투자를 시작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 여섯 가지 부분들 전부 저희 거성투자연구소에서 무료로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100% 무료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문의 남기셔서 모든 혜택 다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다음 종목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